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삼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그리고 제가 코메리칸 티비 시작한 지 스무 번째 되는 날인데, 요새는 하루가 지나면 대형 그 악재 뉴스들이 터지기 때문에 아, 하루 지나면 정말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말이 아, 실감이 날 정도입니다. 저는 지금 저 이, 아, 맨하탄에서 제가 주로 거주하고 있는데, 우리 그 tax season에는 아, 제가 아, 주로 뉴저지에 있는 집에 가지 않고 제가 있는 곳이 그, 어, 콘도이기 때문에 아, 거기서 일단 저희가 이제 잠자리도 해결하고 어, 주로 맨하탄에서 어, 주로 지내고 있습니다. 일도 하고 또 여기서 이제 운동도 하고 어, 주로 맨하탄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이 맨하탄 그, 어, 이 사, 사태가 아주 심각하고 매일 다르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그 디블라지오 뉴욕 시장이 특별명령으로 어, 뉴욕에 있는 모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사월 이십일까지 폐교한다는 특별명령을 어, 발표했어요. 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 달 이상 넘게 일단 폐교한다고 하는 이 사실은, 이거는 사실 그 전쟁 중에도 없는 일인데 그러한 그 특별 조치가 내려졌는데, 이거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태가 그만큼 심각하다고 하는 것을 어, 반증을 하는 거겠죠. 우선 그 이, 이 맨하탄은 아시다시피 그 극장하고 연극, 어, 이런 것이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그 많은 그 저 관중들을 불러오고 여행객들한테 어, 선사하는 그러한 그 행사인데, 일단 연극 그 극장 이것이 이제 강제적인 폐쇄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그 월스트리트에 있는 그 증권 시장이 아, 폭락을 했는데, 이건 뭐 뉴욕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그 저 이 증권 시장이 다 폭락을 한 거죠. 그 오늘 아침 특별히 그 뉴스에 보니까 이 미국에 있는 그 한국 은행들도 어 무려 그 어 작년 동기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그 떨어졌고, 스톡 그 value가, 그리고 이 년 전에 비해서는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 갖고는 그 모든 그 은행들에 대한 그 상태가 암울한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이 특별 뉴스가 됐습니다.
뉴욕에는 우리 그 매디슨 스퀘어 가든이 있어갖고 소위 그 엔비에이 그 농구 게임과 그 다음에 엔에이치엘 그 게임이 있어갖고는 특별히 우리 그 한인타운과는 한 블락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삼십이 가구 맨하탄의 한인타운들이 그 매디슨 스퀘어 가든을 일단 문을 닫고 모든 엔비에이, 엔에이치엘 경기를 취소하다 보니까 우리 그 삼십이가 맨하탄 한인타운에 있는 그 식당들 또 이런 그 술집, 노래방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매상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그 우리 맨하탄에 있는 그 한인타운 그 경기가 어 그냥 한인들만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그 극장, 연극, 그 다음에 이 저 그 이 스포츠 게임 이런 것하고 다 연결돼 있다고 하는 거를 제가 이제 어 요번에 알게 된 거죠. 그리고 뉴저지나 퀸즈에는 만약에 매상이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하면 맨하탄에 있는 그 식당들은 매상이 무려 오륙, 오륙십 퍼센트가 떨어져 갖고 그야말로 그 폐업을 그, 어, 하는 그러한 그 식당들이 이제 막 곧 이제 생겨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한 뭐, 뭐 이, 삼 주 이게 계속된다고 하면은, 어, 뭐 상당한 수의 그 업체들이 아마 폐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 지금 그 이 소위 한인타운의 황폐가 지금 돼 있고 그것이 지금 가속되고 있는 그러한 상태고, 그 다음에 이 그, 그 코로나 사태가 지금 얼마나 심각하냐 하면 그 이 지금 많은 그 주들이 그 유럽에서는 나라 사이에 서로 왕래를 갖다 금지하는 그러한 그, 어, 분위기가 지금 형성되고 있는데, 이 미국에서도 주끼리의 상호 그러한 그 왕래를 앞으로 곧 차단하는 그러한 그, 어, 일이 발생되지 않을까 지금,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어, 이, 그 귀추를 갖고 보고 이, 있음, 있으며, 있으며, 그 다음에 그 슈퍼마켓이라든지, 아, 이런 그, 저, 이 grocery 같은 데 보면 그 이 물건 사재기가 이미 시작이 돼서, 어, 그, 그야말로 그 많은 그 이 슈퍼마켓 이런 그 카운터가 비어 있는 그러한 곳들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쌀이라든지 이런 생풀, 생필품 같은 거는, 어, 물론 한 개 이상 지금 팔지 않고, 어, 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그 이 사업체들과 어, 그 모든 그 비즈니스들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떤 그 긴급 상황과 맞물려서 과연 어떠한 그러한 그 저 이 상황이 될 것인가 하는 것 갖다 예의 주, 주, 어, 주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뉴저지의 그 티넥이라고 하는 타운은 그 확진자가 벼랑안에 한 십여 명이 그 하루 이틀 사이에 생기니까 시장의 특별 명령으로 그 이 주유소와 grocery와 약국을 제외한 그 모든 비즈니스를 폐업하라고 긴급 명령을 내렸어요. 근데 그 거기에는 모든 뭐 식당, 노래방은 물론이고 이발소와 미장원까지도 폐업하라는 그러한 그 특별 명령이 내려졌는데, 지금 그 이 티넥 사건이 아마 다른 타운에도 곧 번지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고, 특별히 그 비즈니스 그 이 사업주들은 어 그야말로 정말 그 매일 또는 매 시간 어 그 촉각을 곤두세우고 그 어떤 그 특별 명령이라든지 아, 이런 것이 지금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큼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것이 금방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 그, 어, 지난 그 금요일에는 그 소위 그 에프알비 연방준비은행에서 특별 모임을 갖고 어, 그 일 퍼센트를 내렸어요. 기준금리를. 그래서 일 퍼센트 내지 일 점 이오에서 영 퍼센트 내지 영 점 이오로 내렸는데, 이게 사상 초유의 사건이죠. 보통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내리는 것이 보통인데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린 지, 어, 일주일 만에 또다시 일 포인트를 내-, 내렸다고 하는 건 이건 전쟁 중에도, 어, 찾아보기 힘든 그런 그, 어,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 어, 어떻게 저 이것이 갈지는 지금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치 그 뭐 이 그 소위 그 뭐, 어, 성경에 나오는 그런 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둠스데이 이런 걸 갖다 지금 뭐 비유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아, 이것이 얼마큼 가느냐에 따라서 그 모든 나라의 이 경제가 파탄 나느냐, 파탄 나지 않느냐, 또는 파탄 나는 것을 어떤 식으로 이제 그 부양 정책을 쓰느냐 하는 것이 지금 초유의 그러한 그, 어, 그 비상 그런 그 관심거리인데, 우리 그 트럼프 대통령도 모든 그 이 모든 그 payroll tax, 소위 그, 그 급여에 대한 그 세금을 갖다 십이월 말까지 없애자라고 하는 그런 그, 어, 어, 안을 내놔, 내놓을 정도로 지금 사실 긴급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당장 그 오늘부터, 어, 칠천억 달러라고 하는 연방 기금을 풀어서 이것 때문에 그 타격받는 모든 그, 아, 소위 그 봉급자들과 그 다음에 그, 어, 스몰 그 비즈니스들 갖다, 어, 돕겠다고, 어, 하는 것이 발표됐는데, 누구부터 어떤 식으로, 음, 이제 돕, 돕는가 하는 거는 지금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하여간 돈이 많이 풀릴 그러한 그 예정을 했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 사태가 진정되면, 어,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그 인플레이션이 올 것이 틀림없다. 왜냐하면 돈이 너무 많이 풀리기 때문에, 아, 그러한 그, 어, 그, 그러한 그, 어, 아마 그 경향이 뚜렷이 나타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많은, 그 많은 분들이 그런 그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는 것도, 어, 미리 생각을 해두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끝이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